오칠러의 육공오육입니다. 어, 제가 가지고 와서 이 백화현상 다 제거해놨습니다. 엠블럼도 제가 계속 새로 교환했고요. 어, 본네트도 돌트임이 심하진 않아요. 조금씩 있는데 심하진 않습니다. 자, 안개등 잘 들어오고요. 자, 앞범퍼, 뒷범퍼 해가지고 제가 몇 군데는 제가 작업했습니다. 그리고 타이어, 와, 좋다. 타이어는 지금, 와, 거의 팔십 퍼센트 앞 타이어. 자, 뒷타이어. 뒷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. 그렇죠. 휠기스도 심하진 않네요, 보니까. 그렇죠. 많이 심하진 않아요. 자, 그리고 외관도 지금 제가 어느 정도는 잡아놨는데, 자, 조그마한 문콕들은 있긴 해요. 하지만 이 정도면은 제가 아주 깔끔하게 심혈을 기울여서 정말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사실은 이 오백만 원대 차량을 제가, 어, 실내까지 이렇게 다 하기 쉽지 않은데, 자, 보시는 것처럼, 자, 실내까지 다, 에, 가죽의 때를 다 벗겨놓고 해서 완벽하게 다 해놨습니다. 그렇죠. 자, 이걸 내리면은 여기에서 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작동을. 열선 되고요. 그렇죠. 이거 잘 올라가고, 그렇죠. 암레스트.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한 실내죠. 다음은, 자, 조수석을 보여드릴게요. 자, 마찬가지입니다. 어, 가죽에 때를 다 벗겨놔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옆면, 다음에 뭐 다시방, 뭐 대시보드 깔끔한 편이죠. 어, 대시보드는 여기에 조금씩 점 있는 거, 그렇죠. 스티커 붙인 것 같은데 잘 안 떨어지네. 자, 그리고 보세요. 완전 무사고입니다. 단순경도 없죠. 자, 누유도 없습니다. 이게 누유 없고 사고 없으면은 이 성능보험에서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를 보증해줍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는 지금 십팔만 구천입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. 어, 제가 운행을 해보니까 뭐 하부도 괜찮고 엔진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보니까. 자, 실내 옵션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운전석. 자, 운전석 시트 마찬가지입니다. 자, 꾸김은 있긴 하지만, 자, 때를 벗겨내서 깔끔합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있죠. 창문은 네 개 다 오토예요. 전부 다. 럭셔리라서 옵션이 그래도 있어요. 어느 정도. 자, 에코, 브이디씨, 그 다음에 밟기, 그 다음에 사이드는 이렇게 밟아야 돼요. 그렇죠. 자, 주행거리 십팔만 구천이죠. 어, 뭐 그렇게 많이 뛰진 않아가지고 성능보험도 되고 해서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핸들까지도 이 정도면은 양호합니다. 살짝 이 정도면 양호해요. 그래도. 자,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 있죠. 터치 잘 되고, 그렇죠. 자, 그리고 내비는 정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 쭉 내려오시면 이 통풍 시트, 이것도 제가 모듈 나가가지고 제가 수리했습니다. 이게 나가면은 이게 꺼져요, 바로 이게. 근데 이걸 제가 해놨습니다. 통풍도. 자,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받았습니다.
이렇게 닫으면 또 깔끔하죠. 그렇죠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, 크게 흠이 없는 차예요. 지금 상태에서는. 물론 제가 또 만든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런데 뭐 다시방 이런 거 좀 있죠. 점 있는 거 이런 거 뭐 크게 눈에 띄지도 않고, 어, 이 차가 뭐 완벽하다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그래도 자, 금액 대비 상태 대비 자, 오백구십만 원, 오백구십만 원짜리 제네시스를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백구십만 원짜리 치고는 나쁘지 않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에쿠스는 좀 부담 가신다 그런 분께 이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럭셔리 모델 이천십이 년 오월식 차량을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이런 차 금액이 적당하고 싼 차들은 정말 문의가 많아요. 요즘 경기 안 좋아가지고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차는 금방 판매가 되니까 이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을 구하셨으면은 저한테 자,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김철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